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창원의 두빈목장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수제 치즈와 요거트를 만드는 곳인데요. 제가 또 유제품 없이 못 사는 또 유제품 처돌이어가지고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따라 따라 따라. 같이 가 같이 가자. <laughs> 같이 가자. 두빈목장. 사장님 어디 계시지? 사장님!
치즈 없이 못 사는 사람 쏘리 질러!
사장님!
맛있는 치즈와 요거트가 나온다는 창원의 어느 산골 목장을 찾았다.
먹을 거 없어. 아, 근데 얘는 눈이 진짜 맑고 이 속눈썹이 진짜 길어요. 우와.
대표님, 근데 갑자기 불판은 왜 때문에요?
먹고 있니? 아, 대표님 여기는 이제 뭐 하는 공간인가요?
아, 여기는 저희들이 지금 목장을 하면서 생산한 우유를 가지고 치즈나 요거트 만드는 가공 공장입니다.
오, 한번 보여주시는 건가요, 오늘?
예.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대표님께서는 치즈와 요거트 기계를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는데요. 만드는 과정까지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셨어요.
아, 대표님, 요거는 어떤 기계예요?
예, 요거는 지금 치, 치즈 vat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네.
치즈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요거트도 여기서 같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
요거트를 섞는 교반기,
우와.
이렇게 지금 교반기가 달려 있거든요.
네.
이 기계를 돌려서 어, 순두부처럼 되어 있는 걸 갖다 좀 이렇게 그 부수주는 작업을 합니다. 지금은 수작업이 아닌 기계 작업으로 해가지고 어, 요거트를 vat와 연결시켜 가지고 여기 요거트를 배양한 요거트를 가지고 어, 연결시켜서
치즈의 형태를 완성하는 압착기, 포장을 도와주는
네.
가면서 날짜도 찍고 거기 이제 당겨지면은 이걸 다시 담아서 냉장고에 바로 들어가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충진기까지. 찬찬히 설명을 들어보니 어렵지 않더라고요.
뭐 공간은 좀 이렇게 협소하지만은 여기에서 저 저희들이 먹는 치즈나 요거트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되게 알찬데요?
예.
대표님은 이제 치즈를 맛보여 주신다면서 불판을 가져오셨어요. 구워 먹는 쾌소 치즈라니 저는 좀 생소했는데요.
아, 저희가 이제 치즈랑 요거트 먹어보려고 이제 자리를 옮겼는데요.
네. 음.
이 쾌소 치즈라는 게 사실 좀 생소한데 어떤 치즈인지 설명 좀 부탁드려요.
제가 이 치즈에 대해서 알고, 알고 있기로는 전쟁 시에 만들어진 치즈라 그래요. 우유를 갖다가 그 사람들한테 급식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산패를 하는 그런 생-, 경우가 생기는데, 치즈를 만들면 그 장시간 두고 먹을 수 있는 식량으로 돼서 이게 만들어졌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이 치즈는, 어, 특징이 구워 먹을 수 있는 치즈입니다.
오.
이 치즈는 구워도 형태가 변하지 않고 그대로, 또 구워 놔면은 또 담백한 맛에서 고소한 맛으로 이렇게 바뀌니까.
어. 그러면 안 구워서 한번 먹어도 되죠?
예, 예, 예.
음, 맛있다.
아직 안 구워졌는데.
나 <laughs> 빨리 먹고 싶어서.
예.
<laughs> 색깔이 노릇노릇해졌어요.
예, 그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거는 혹시 뭐 어떤 거랑 먹으면 더 맛있어요?
어, 굽기 전에는 그냥 간식으로 드셔도 되는데 구워놓고 나오는 뭐 안주로서는 최고급 요리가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혹시 샐러드랑 먹어도 맛있나요?
예. 샐러드 때 요거트를 드레싱해서 이렇게 먹는다면 식사 대용으로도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요거트를 드레싱으로 해서.
예. 이제 한번 드셔보시죠.
네. 어, 스트링 치즈. 음. 음, 진짜 담백하고 고소하다. 오. 어, 그럼 이제 요거트도 한번 먹어볼게요.
예.
어, 요거트가 엄청 우유 맛이 많이 나고 되게 깔끔하다고 해야 되나? 순수한 맛이에요. 떠먹어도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이제 저희들이 이제 설명할 때는 보통 떠먹는 요거트와 마시는 요거트의 중간 타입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저희들이 이제 추천하는 거는 이제 양상치나 그리고 뭐 각종 과일 요거트를 드레싱해서 이렇게 먹으면은 예, 소식하시는 분한테는 이 식사 대용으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아, 네.
예.
진짜 아침으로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치즈에 요거트까지 엄청 배부르게 먹고 드디어
음.
아이고, 예, 예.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저는 저 이름은 차종출이라고 합니다. 두빈 목장을 경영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제가 목장을 시작한 것은 구십오 년도부터 했으니까 한 삼십 년을 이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 어, 그럼 두빈 목장은 혹시 무슨 뜻으로 지으신 거예요?
아, 예, 제가 뭐 어떤 이름을 갖다가 어떻게 물어서 이렇게 지은 것이 아니고, 목장에서 이제 집사람과 같이 차교를 하면서 목장 이름 뭘 지으면 좋을까라는 생각에 아들 이름이 영빈이, 수빈입니다. 그래서 빈이가 둘이라고 해서 이름을 두빈 목장을 이렇게 지은 겁니다.
아. 아, 너무 귀엽네요, 두빈.
예, 예.
<laughs> 어, 혹시 목장은 어떻게 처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옛날 고등학교 이 학년 시절에 가정이 좀 어렵고 이런 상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는 지인의 목장에 가서 아침에 그 학교 가기 전에 한 두 시간 정도 소 마구간을 치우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이제 생각을 가지고 이제 목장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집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집사람 집이 목장을 하고 있는 집이었어요.
음.
제가 집사람을 만난 거는 이제 성인이 돼서 만났는데 결혼한 과정에서 보니까 이 집이 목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네. 오, 운명, 진짜, <laughs> 운명 같은.
어, 이거, 이거, 이거 웬일 싶은 생각. 예, 예. 사실 목장을 하게 됐는데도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음.
이 부모님들 입장에서 볼 적에는 자기들이 하면서 어떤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 과정을 보고 장모님이 목장은 딸은 절대 안 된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또 고집이 좀 센가 봐요. 왜 장모님이 그렇게 그 극구 반대하시는데도, 아, 저는 이제 장모님 눈에 눈물이 날 정도 흘리시면서 자서방이 꼭 그런 생각이 있으면 해봐라 라는 그런 이제 뭐 이야기를 했는데, 아픈 추억 속에 한 가지지.
아, 네. 아, 설득을 그래도 하셨구나.
근데 예, 그러고 난 이후에는 무조건 나는 잘 돼야 된다라는 생각하에 지금까지 오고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원래 우유만 하시다가 시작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또 요거트랑 치즈를 만들게 되셨어요?
예. 아, 저희가 이렇게 요거트에 접하게 된 거는 낙농을 하다 보니까 많은 어려운 상황들이 이렇게 진행되었었거든요. 이 우유가 판매가 안 되고 또 어려운 과정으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그 시에서 우유 소비 촉진 목적으로 유가공을 이렇게 소개를 했었고, 그 소개에 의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유가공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과정으로 이렇게 와게 됐습니다.
음. 음. 아. 또 요거트랑 치즈를 만드실 때 원하는 맛을 내기 위해서 또 엄청 노력하셨을 것 같아요, 초반에.
처음에는 몰랐어도 이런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지만은 조금 어느 정도 알고 나서부터는 특이하게, 그리고 나만의 어떤 그런 걸 갖다 만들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좀 있었습니다. 아, 요거트가 처음에 만들 때 레시피로 나오는 부분에는 당 부분이 한 오 퍼센트대에 잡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너무 달다는 느낌을 갖다가 많이 가졌고, 제가 실제적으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거 설탕 안 들은 거지요, 이런 이야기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고민을 많이 하게 됐는데, 그런데 이게 당을 첨가를 안 할 수 없는 이유가 유산균의 먹이가 유당입니다.
음. 유당.
예, 유당이 우유 내에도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오 퍼센트라는 그 당을 첨가를 해서 이게 요거트를 만들고 있는 과정인데, 아, 처음에 집사람이 너무 달다는 그 과정에 이야기를 해가 만들어놨고 그 다음날 먹어보니까 오늘도 달다. 그거 또 만들고 나니까 또 달다.
아.
이렇게 한 게 수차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나중에 제가 좀 짜증도 사실 좀 나더라고요.
네.
<laughs> 어느 시점 가니까 삼 점 칠 퍼센트에서 조금 더 내려가니까 집사람이 좀 싱겁지 않나 라는 이런 이야기에 지금부터는 끝.
아. 네.
당신이 한 일 여기까지고 이제부터 내가 하겠다 해서 그때 당시 만들어진 요거트의 그 당분이 삼 점 칠 퍼센트 제가 꾸준히 혼자서 만들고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네. 또 아내분의 역할이 되게 크셨네요.
어찌 보면은 맛을 만드는 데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큰 공을 세웠다고 볼 수 있겠죠. 예.
진짜, 네. <laughs> 요거트, 치즈를 만드는데 가장 까다로운 공정은 뭐예요?
공정이라기보다는 이제 시간 부분이죠. 아, 시간 부분을 놓쳐버리면은 이 제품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섯 시간 배양 이후에 담는 과정까지 그 시간을 지켜줘야 되고, 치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유를 갖다가 투입시켜서 살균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제품이 나오는 시간까지는 한 일곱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이제 치즈를 만들기 시작하면은 딴 어떤 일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일을 올 수도 하고 일곱 시간 동안은 아, 진짜 매일 눈으로 쳐다보면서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은 그 일곱 시간 동안 계속 지켜보시는 거예요?
예, 잠깐 정도 화장실 가는 그 외에는 요 공방에서 거주하면서 치즈를 만드는 과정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제일 뿌듯한 순간들을 얘기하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옛날부터 가지고 있던 생각을 가지고 지금까지 해왔고, 지금 이 시점에서 제가 실패를 하고 다른 일을 하고 있었다면은 내가 그때 그걸 왜 했어라는 그런 후회라든가 이런 게 생각이 들 건데, 아직까지도 제가 목장을 시작하고 지금 과정까지 오면서 내가 왜 목장을 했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만큼 자부심을 가지고 한다는 게 어, 제가 그 목장을 하게 돼서 좋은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 뭐 다시 태어나서 어떤 직업을 하냐 그럴 적에도 한 번 더 물어본다 해도 아마 이걸 또 선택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 정도로 정말 천직이라고 느끼시는 거네요.
예.
사실 삼십 년 동안 같은 일을 한다는 게 저는 되게 대단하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전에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뭐 내가 뭐 일 아니면 안 된다라는 생각하에 이렇게 진행해 왔지만은, 제일 좋은 거는 그 가족들이 배신을 하는 거예요. 내 노력한 만큼 걔들이 내한테 보답을 한다는 거지.
소들이요?
그렇지. 내가 걔들한테 만져주고 관리해준 만큼 우유로서 보답을 해준다는 그게 좋고, 아, 친근감 좀 많이 있어요. 사실상 자식을 키우고 있지만은 부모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십 분 이상 넘어가면은 사실상 언성이 높아지는 <laughs> 그런 언성이 있을 수 있는데, 가족들은 그런 부분이 없고, 내가 해주는 만큼 걔들이 와서 내가 쓰다듬어 주면은 뒤에서 등에, 머리로 등을 얹고 이럴 정도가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좋다고 할까요?
네네, 그렇죠. 아, 진짜, 진짜 자식처럼 느껴지시는가 봐요.
예. 예.
지금 눈에서 꿀 떨어지는 거 <laughs> 소 얘기하니까.
<laughs>
뭔가 노력하고 내가 보여준 만큼 돌아오는 거기에 대한 보람?
예.
이런 것들이 크셨구나.
예.
서로 사랑을 주고받으며 우직하게 일궈낸 내 일. 그 발걸음이 어느새 천천히 내일을 완성한다.
예, 제까지 들고 이리 오세요. 같이 먹으면서 이야기하세요, 이제는. 예. 먹어보세요.
아주 밝고 예쁘게. 소와의 우연한 만남이 천직이 된 것처럼 나도 주변의 신호를 소중히 여긴다면 언젠가 가꾸고픈 나의 일을 찾게 되지 않을까?
여기 봐봐.
그래서 오늘의 요리는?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오늘은 백수의 특권인 늦잠을 잡았습니다. 아침을 준비해 볼 거예요. 오늘의 주인공은 요거트와 치즈. 요거트를 이용해서 요거트 볼, 스트링 치즈로 토스트, 구워 먹는 치즈로 미니 샐러드까지 호다닥 만들어서 나눠 먹을 거예요. 출발!
이거는 어제 갑자기 어디선가 얻어온 한라봉. 오렌지인가? 아무튼 과일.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일단 하나는 먹고. 음, 아주 상콤해. 나머지도. 와, 많다. 바나나 자를 때 뭔가 느낌이 되게 좋아요. 중간중간 먹는 거 잊지 마세요. 음. 이제 여기에 요거트를 부어줄 거예요. 이 정도? 빠지면 섭섭한 그래놀라. 짠. 되게 꾸덕한데? 와, 와, 엄청 꾸덕하다. 네모지게. 자, 이제 이 친구들을 구워줄게요. 자, 바르면서 식빵을 살짝 눌러주셔야 돼요. 얘를 야! 하나씩 올려줄게요. 짠! 빵이 너무 촉촉하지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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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Yeah, I can read the signs. You need to get away. It's time we make a change. Oh, you know you'll always have me.
아, 샐러드.
Baby, I will always stay with you.
하루하루 우직하게 해낸 일들은 정직한 기쁨을 준다.
Work it out, you'll see.
그렇게 쌓인 내 일이 곧 내일을 만드는 법.
너무 혼자 먹기 많으니까 지금 일하고 계신 그루님한테도 전달드려야겠다. <laughs>
이제 오랫동안 가꿔나갈 나만의 일, 나의 정원을 찾아야겠다.
We can go where we want. I'll have your back if you'll have mine. You
식사하세요.